안녕하세요, 맨타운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번에 그루퍼 잡을 때 사용했던 채비와 미끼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아, 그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아이디 투피 님께서 미끼를 어떻게 끼우는지, 저는 어떻게 미끼를 사용하는지 궁금하다고 하셔서 핑계 삼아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방법이 정답은 아니고요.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채비가 있습니다. 호주에서 호주인들이 낚시하는 채비를 봤을 때는 야, 정말 저런 채비를 가지고서도 그루퍼가 잡히는구나 할 정도로 정말 간단한 채비로도 그루퍼를 잡더라고요. 그렇게 간단하게 잡아 올리는 그루퍼, 현지인 아저씨들은 필수로 사용하는 미끼가 바로 게였어요. 갯바위에 기어다니는 까만 게 있잖아요. 예, 그 게를 미끼로 사용하더라고요. 게를 진짜 한 바켓을 잡아놓고 그걸로 미끼를 쓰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잘 잡아 올려요. 그 게 사이즈가 대략 요 정도, 요 정도 되는 게 사이즈예요. 손바닥에서 한, 한 오분의 일 정도 사이즈. 어, 물론 요거보다 조금, 조금 더 큰 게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제가 볼 때 이 그루퍼 낚시에 가장 좋은 미끼는 이 바로 갯바위에 기어다니는 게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혼자. 자, 그럼 어떻게 채비를 하고 게나 새우를 어떻게 사용해서 미끼로 사용을 하는지 그 영상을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잘 보시고 따라 해 보시면 혹시 압니까? 그루퍼 이따 심한한 거 잡을 수 있을지. 자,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그루퍼 낚시할 때 주로 사용하게 되는 채비 그리고 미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늘, 목줄, 그리고 이 부분이 가지. 모든 줄은 원줄로 바로 연결을 했고요. 물론 원줄로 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합사 원줄에 오십 엘비 라인을 가지고 목줄 쇼크 리더 겸 가지채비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십오 엘비인데요. 어, 뭐 오십 엘비나 한 사십 엘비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오십오 엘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꽤 오래전에 어, 그루퍼 낚시에 도전을 했다가 말도 안 되게 파이팅하는 그루퍼, 그루퍼였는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올려보지 못했으니까. 정말 맥없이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오십오 엘비로 낚시를 해서 그루퍼를 잡아 올렸습니다. 어, 좀 굉장히 굵어요. 오십오 엘비 라인이 엄청 굵어요. 그래서 매듭 짓기가 쉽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매듭 지어놓고 하게 되면 이렇게 낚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저는 원줄은, 어, 오십 엘비 합사줄에 쇼크리더 목줄로 오십 엘비 나일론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추, 이 추 같은 경우도 파도가 어느 정도 있고 물밑 조류가 좀 센 날은 좀 작은 추를 사용하게 되면 채비가 물밑에 자꾸 파도에 휩쓸리면서, 어, 바위 틈에 끼고 해초에 걸리고 해서 밑걸림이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 사 온스, 사 온스짜리 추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추 구멍에 낚싯줄을 통과시키고요. 이 추 매듭은 그냥 묶으셔도 되기는 해요. 되기는 하는데 저는 네 번 정도 꽈배기를 꼬아서 통과시켜서 바로 뺍니다.
그래서 당겨주시고요. 쭉 당기게 되면 이 매듭이 조여지죠. 잘 풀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추에서 가지채비 매듭의 위치까지는 대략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어, 길이를 두고 매듭을 묶는지는 제가 일단 매듭을 다 완성하고 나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추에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길게 잡아주시고요. 한번 돌립니다. 손가락 두 개 사이로 잡습니다. 매듭을 그냥 보통 매듭, 매듭처럼 한번 통과시키고요. 다시 한번 통과. 이런 식으로 다섯 번 정도, 저는 다섯 번 정도 통과시킵니다. 그래서 줄을 잡고 쭉 당기게 되면 매듭이 이렇게 모여요. 그러면 매듭을 당겨서 모아 주시고요. 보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매듭을 지어요. 매듭을 짓고 대략 한 이 센티미터 정도의 올가미가 나올 수 있게끔 다시 매듭을 지어줍니다. 끝에서 일단 여기서 끝, 끝부분의 매듭은 팔자 매듭 한번 돌려서 꼬아줍니다. 꼬아서 잡고요. 그 꼬아준 올가미의 원에다가 통과시켜줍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팔자 모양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 라인이 좀 두꺼워서 좀 힘이 드네요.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괜찮아요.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지금 조금 작게 매듭이 됐는데 검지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매듭 잡아주시고요. 그러면 추에서 가지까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요 가지 부분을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가-, 가지가 됐고요. 저는 보통 여기에다가 요 가지 끝부분에 매듭을 하나 더 묶습니다. 이제 바늘, 바늘을 끼울 줄이에요. 이 줄이죠. 요 바늘 끼울 줄, 이 가지에서 연결되는, 예, 이 가지에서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팔자, 팔자 매듭이고요.
그냥 일반 매듭으로 하게 되면 쉽게 풀려요. 그래서 팔자 매듭을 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손가락으로 당깁니다. 당기고 아까 만들었던 요 가지에, 가지의 고리 부분에 넣으시고요. 줄을 통과시키면 이런 식으로 쉽게 목줄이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당겨주시고요. 그러면 이 모양이 되죠. 끝에 바늘을 달아줍니다. 바늘 매듭은 양끝을 잡고요. 추 매듭 지을 때 같은 매듭으로 네 번 정도 돌려주시고 바늘 쪽 끝부분 꽈배기에다가 통과시켜서 통과시켜서 다시 통과시킵니다. 이런 식으로요. 당겨주시면 매듭이 됩니다. 그리고 매듭을 모아줘야 이 결속력이 단단해지고 나중에 고기가 물었을 때 파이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매듭을 모아주는 방법은 그냥 손, 손끝으로 잡고 당기면 되고요. 대신 당길 때 이 매듭을 놓쳐버리면 끼울 수가 있으니까 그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당기고요. 어, 각자 알고 있는 매듭이 있으면 알고 있는 매듭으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바늘 매듭 됐고, 바늘 매듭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대상 어종이 일단 큰 어종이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로 마무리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센티미터 정도. 자, 이렇게 해서 가지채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까 추에서 요 가지채비까지, 가지까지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의 거리를 두라고 했던 이유는 캐스팅 후에 이 추가 바닥에 가라앉고 낚싯대는 서 있잖아요. 그러면 미끼가 요 추에서 대략 한 십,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뜰 수 있게 유동적으로 대상 어종에게 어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주고 있습니다. 게 끼우는 방법은 저는 보통 두 번째, 두 번째 다리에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바늘이 두 번째 다리를 통해서 들어가서 네 번째, 네 번째 또는 다섯 번째로 나올 수 있게끔. 그러면 모양이 거의 이런 식으로 돼요. 대신에 이 등에서 꽂아서 배 앞쪽으로 잘 빠져요. 잘 빠지고 뭐 한두 번의 입질만 해도 그냥 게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요 다리 뭐 끝에서 두 번째든 앞에서 두 번째든 다리 마디에서 들어가서 다리 마디로 이렇게 뺍니다. 예. 바늘은 예, 사 호 바늘 정도 쓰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를 끼웠을 때는 캐스팅을, 그루퍼 낚시 같은 경우는 캐스팅을 멀리 안 해도 되더라고요. 그냥 게를 끼워서 추 달려있는 상태에서 십 미터 안쪽으로만 가볍게 캐스팅을 해줘도, 어, 충분히 그루퍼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대신에 게미끼를 사용할 때는 등딱지를 한번 손상을 시켜서 이 게의 내장이라든가 게의 내용물들이 이렇게 좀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어, 그 냄새를 맡고서도 오고요. 그 다음에 그루퍼 같은 경우는 시력이 좋아서 이 게 모양을 보고 온다고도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게를 온전한, 온전한 모양 유지하면서 미끼를 써주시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게가 없을 경우에는 이 새우 미끼를 가지고서도 바나나 prawn을 사용하는데요. 다섯 등분으로 잘라서 뭐 찌낚시, 찌낚시에도 사용을 하고, 그루퍼 낚시할 때 이 새우를 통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새우는 잘 떨어지더라고요. 새우 같은 경우는 끼우실 때 머리에다 끼우게 되면 이게 너덜너덜해서 그냥 쉽게 떨어지고요. 저는 한번 통과시키고 그리고 이쪽에서도 한번 걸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한 번만 통과시켜서 끼우기도 하고요. 물론 이 상태에서는 캐스팅을 멀리 하지 않고요. 어, 그루퍼나 cod를 노리고 할 때는 그냥 가볍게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대신에 이 새우는 멀리 캐스팅할 때는 적합하지 않은 미끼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멀리 캐스팅하기 위해서 세게 낚싯대를 휘두르게 되면 새우가 중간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새우는 가까운 거리, 저는 그루퍼 낚시할 때, 어, 멀리 캐스팅하지 않아요. 갯바위에서 한 사, 오 미터, 수심도 대략 한 사, 오 미터 정도, 그리고, 어, 포인트가 해초도 많고 물밑에 물도 많이 있는 그런 환경에서 그루퍼, cod 이런 어종들은 대부분 그렇게 은신처가 충분한 그런 포인트에 많이 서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포인트에서 가볍게 캐스팅을 해서 그루퍼, cod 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미끼 그리고 채비 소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